매일 십 인분. 오늘도 매일 십 인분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이제 매일 십 인분을 정말 제대로 정식으로 잘 해보고자 오늘 이 앞치마도 새로 이렇게 딱 이렇게 세팅으로 입고 찍는 매일 십 인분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예, 지금 금성이도 오늘 이렇게 앞치마를 딱 입었으면서 이 앞치마를 이렇게 입고 하는 이유가 마음가짐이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맞춰봤어요. 자, 금성아, 매일 십 인분 앞으로 어떤 각오로 임할지. 자, 음, 음.
정성을 다해서 찍고 이제 앞으로 십 인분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먼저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제가 왔습니다. 자, 마른 오징어 꽈리고추 볶음.
오늘의 메뉴는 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오징어.
음. 우리 금피디가 좋아하는 거로 해야지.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꽈리고추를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자르는 거야.
응. 어.
이거 지금 마른 오징어를 이렇게 물에 불려놨어.
어.
보여? 마른 오징어도 잘라서 같이 볶을 거야.
오늘 이거 하나만 아니면 다른 거 더 있어?
내가 들은 정보로는 이거 되게 고급 정보인데 오늘 금피디가 요리를 하나 한다는 소문을 내가 들었는데 맞나요?
응. 아, 어, 네, 맞아요. 제가 할 요리는
어? 여기서 말하게? 좀 이따 깜짝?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
저희 십 인분은 하는 삼촌을 찍고 나서
내가 하는 거 다 요리 금방금방 끝나는 거야.
내 것도 금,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도 혹시라도 따라할 수도 있잖아, 이걸 보고.
응.
어려운 요리를 하면 못, 따, 못 따라할 수도 있고 하니까.
못 따라할까봐?
아니, 내 요리를 따라, 따라하진 않겠지. 삼촌 요리를 따라하지.
왜? 니 것도 떨어져.
내 요리는 쉬워. 워낙 쉬워, 내 거는.
어, 원래 요리는 쉽게 쉬우면서 맛있게 하는 게 요리야. 그리고, 그리고 내가 하는 요리도 전문가적인 요리 아니잖아. 그냥 집에서 누구나 해먹는 요리잖아. 또 한마디 해야지. 지금 시-, 시비 걸러 왔어. 지금 딱 평상시처럼 한번 해보지 왜? 사람들이 아주 그냥 화면에 비친 모습만 다인 줄 알고.
그렇게 말하면 진짜 진짜인 줄 알아.
<laughs>
와, 진짜 협착치요?
삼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에이! 야, 지금 왜 잡음을 넣고 있니? 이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 알면서.
다시 넣을게 그러면.
난리
에이! 그래서 별거 봐봐. 그냥 불리, 불린 거지요.
어.
이렇게.
그냥 자르면 돼, 이렇게.
응, 이렇게 내가 이런 얘기하는 건 좀 그런데, 나 오늘 누가 학생이세요? <laughs> 그러는 거야.
삼촌한테?
나 오늘 민재 거 뭐 샀거든. 네, 아닌데요. 그러니까는 아, 학생이신 줄 알고 학생이면 뭐 무슨 할인 뭐라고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제가 아니라 이 옷을 입을 사람이 학생인데요.
어.
내가 그러니까는 아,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어.
자, 보세요. 이제 다 했어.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자.
어.
저쪽으로 가자. 오징어를 넣겠어요.
내가 약불로 살짝 이제 이렇게 볶고 있는 동안 양념을 한번 들어가는 걸 만- 보여줄게. 간장, 간장 저 정도는 한 요만큼, 살짝 다진 마늘 이만큼, 또 한 이만큼, 이만큼, 후추, 후추 이만큼, 물엿
된장. 멸치 액젓. 먹자 멸치 액젓. 후추. 마늘로.
이만큼, shake shake, shake shake. 양념 저렇게 해갖고 이제 불을 올려서 확실하게 볶겠습니다.
응. 어, 꽈리고추.
보면은 꽈리고추를 숨 죽어서 없어져.
다 넣어? 음, 끝.
달리고 달리고.
삼촌이야. 삼촌이 부른 노래는 다 내가 모르는 노래야.
나도 모르는 노래 여기밖에 안 몰라.
<laughs> 썼어?
음, 이거를 볶겠습니다.
저쪽 손으로 보여야지.
아, 미안. 그 말을 해야지. 네가 미리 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알았어.
이거 팁을 드려야겠다. 내가 아까 그 물엿을 조금밖에 안 넣었거든? 물엿을 여기서 한 바퀴 더 두를 거야. 그 더 두잖아. 그럼 음식에 윤기가 나.
응.
어, 이 정도.
아.
뭐 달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살짝 두르는 거야. 간장을 조금만 더 넣을 거야.
십 인분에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아니, 그 십, 조금이, 그렇게, 그렇게 조금이 아니야.
우리의 조금과 다른 집의 조금이 좀 달라.
어, 양을 잘 조절해서 넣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참기름, 참기름을 여기다 이제 한 바퀴 쑥 두르면 슉.
참기름? 참기름 냄새 미쳤다.
자, 이걸 뿌리면 오늘의 십 인분 완성! 완전 맛있겠지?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게요. 진짜 밥 한 공기 진짜.
뚝딱이야?
음, 금피디 입으로.
어. 오, 맛있어.
딱 좋지?
응. 이렇게 완성. 있잖아, 그, 무슨 우리 둘이 이제 십 인분 이렇게 시작하는 걸로 하는 건 그렇게 하는 거죠.
어, 그걸 정하자. 어, 그거 좋은 아이디어예요. 여기 배경이 주방이 낫지 않을까?
어, 주방이 낫지?
자, 그럼 됐지? 우리 화면 똑바로 맞았지?
손 같이 올려?
응. 자꾸 속으로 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한번 해보자.
매일 십 인분!
매일 십 인분.
쪼그려, 머리 쪼그려야겠구나.
아, 나도 이렇게 할게.
어.
자, 시작한다.
어.
자, 하나, 둘, 셋. 매일 십 인분.
매일 십 인분!
됐어?
어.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꽈리고추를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자르는 거야.
응. 어.
이거 지금 마른 오징어를 이렇게 물에 불려놨어.
어.
보여? 마른 오징어도 잘라서 같이 볶을 거야.
된장.
간장 저 정도는 한 요만큼, 살짝 다진 마늘 이만큼, 또 한 이만큼, 이만큼, 후추, 후추 이만큼, 물엿.
멸치 액젓. 먹자 멸치 액젓. 후추.
그다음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확실하게 볶겠습니다. 그러면은 꽈리고추를 숨 죽어서 없어져.
꽈리고추. 다 넣어? 음, 소스?
음, 이거를 붓겠습니다.
합니다.
물엿을 여기서 한 바퀴 더 두를 거야. 이 정도. 뭐 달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살짝 두르는 거야. 간장을 조금만 더 넣을 거야.
음.
좀 싱거워서. 여기다 이제 한 바퀴 쑥 두르면 슉. 자, 이걸 뿌리면 오늘의 십 인분 완성!